스마트폰 예전엔 날아다녔는데 요즘은 눌러도 눌러도 안 움직이네. 혹시 요즘 스마트폰이 느려졌다고 느끼신 적 있으세요? 전화 받으려다 놓치고 문자 하나 보내는데도 답답해서 아휴 소리 나올 때 혹시 이대로 바꿔야 하나 고민 중이신가요? 잠깐만요. 오늘 이 영상 보시면 새 폰 안 사셔도 스마트폰 속도 확 달라집니다. 자, 지금부터 천천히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아요. 저랑 같이 따라 해보시면 됩니다. 우리 어르신분들도 스마트하게 똑똑하게 휴대폰 다시 빨라지게 만들어 봅시다. 스마트폰이 느려지는 이유부터 알아볼까요? 스마트폰이 갑자기 느려지는 이유는 마치 서랍이 꽉 차서 문이 잘 안 닫히는 것과 비슷해요. 스마트폰 안에도 쓸데없는 것들이 너무 많아지면 움직임이 느려지는 거죠. 사진이 수천 장 쌓여 있거나 한번 깔아놓고 쓰지 않는 앱들, 지우지 않은 문자 메시지들이 쌓이면 폰 안이 복잡해져서 느려지는 거예요. 게다가 업데이트를 안 해서 옛날 시스템으로 계속 돌아가거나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뒤에서 몰래 작동하는 백그라운드 앱들 때문에도 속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해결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저와 함께 천천히 해보시면 금세 속도가 올라갈 거예요. 첫 번째 방법, 앱 정리하기. 가장 먼저 할 일은 안 쓰는 앱 정리입니다. 여러분 스마트폰에 주르륵 깔려있는 앱들 실제로는 몇 개나 자주 쓰시나요? 아마 몇 개 안 될 거예요. 따라 해보세요. 홈 화면에서 안 쓰는 앱을 손가락으로 꾹 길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삭제 또는 앱 제거라는 글씨가 뜹니다. 그걸 누르면 앱이 사라집니다. 이렇게 안 쓰는 앱은 과감하게 지워주세요. 옛날에 잠깐 깔았던 게임 앱, 한두 번 쓰고 잊어버린 쇼핑 앱, 이제는 보지 않는 뉴스 앱 등 기억도 안 나는 앱들은 이제 보내줄 때입니다. 앱 몇 개만 지워도 스마트폰이 훨씬 가벼워져요. 우리 옷장 정리하듯이 휴대폰도 정리가 필요하답니다. 두 번째 방법, 사진, 영상 정리하기. 두 번째는 바로 사진과 영상입니다. 손주 사진, 예쁜 꽃 사진, 맛있는 음식 사진, 소중한 추억들이지만 몇천 장씩 쌓이면 폰이 버벅거리기 시작해요. 이렇게 해보세요. 갤러리 또는 사진 앱을 열어주세요. 한 번에 여러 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흐릿하게 찍혔거나 같은 사진이 여러 장 있는 경우 과감하게 삭제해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건 구글 포토나 클라우드 같은 곳에 소중한 사진들을 백업해 두면 폰에서 지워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소중한 추억은 안전하게 지키고 휴대폰은 가볍게 만들 수 있죠. 세 번째 방법, 저장 공간 정리하기. 이번엔 저장 공간, 즉 내 스마트폰 안이 얼마나 꽉 찼나 확인하는 겁니다. 안드로이드폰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설정 앱을 여세요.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 또는 저장 공간을 눌러주세요. 거기서 정리하기나 불필요한 파일 삭제 같은 메뉴가 있어요. 클릭만 하면 자동으로 정리가 시작됩니다. 마치 청소 도우미가 집 앞먼지를 한 번에 쓸어가는 것처럼 이 기능은 한 번만 눌러도 속 시원하게 공간을 확보해 줍니다. 아이폰은 설정, 일반, 아이폰 저장 공간으로 들어가면 어떤 앱이 얼마나 많은 공간을 차지하는지 알려줘요. 거기서도 쓸데없는 것들을 정리할 수 있답니다. 네 번째 방법, 앱 자동 업데이트 꺼두기. 앱이 자동으로 계속 업데이트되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데이터도 쓰고 속도도 느려질 수 있어요. 자동 업데이트를 꺼두면 불필요한 작동을 막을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기준으로 플레이스토어 앱을 엽니다. 오른쪽 위 사람 모양 또는 프로필 사진을 누르고 설정으로 들어가세요. 네트워크 환경 설정을 누른 뒤 앱 자동 업데이트를 선택하세요. 자동 업데이트 안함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이폰은 설정, 앱 스토어로 들어가면 자동 업데이트 항목을 끌 수 있어요. 이렇게 해두면 내가 원할 때만 업데이트하니 속도도 유지되고 데이터 요금도 아낄 수 있죠. 다섯 번째 방법, 휴대폰 껐다 켜기. 이건 아주 간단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우리 몸도 하루에 한 번은 자야 하듯이 스마트폰도 가끔은 꺼줘야 해요. 하루 한 번, 아니 일주일에 한두 번만 껐다 켜도 속도가 확 달라집니다. 특히 요즘은 며칠씩 계속 켜놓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렇게 하면 앱들이 쌓이고 쌓여서 속도가 점점 느려지거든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전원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다시 시작 또는 전원 끄기를 누르시고 껐다가 십 초 후에 다시 켜주시면 됩니다. 정말 신기할 만큼 빨라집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여섯 번째 방법, 캐시 삭제하기 고급 팁입니다. 캐시라는 말이 뭔가 어렵게 들리시죠? 쉽게 말하면 스마트폰 안에 쌓인 임시 찌꺼기예요.
앱을 사용할 때마다 생기는 임시 데이터인데 이게 쌓이면 폰이 버벅거리게 됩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설정 앱으로 들어가세요. 자주 사용하는 앱을 하나 선택합니다. 예를 들어 카카오톡, 인터넷 같은 거요. 저장 공간으로 들어가면 캐시 삭제 버튼이 있어요. 그걸 누르시면 됩니다. 아이폰은 앱을 아예 삭제했다가 다시 설치하는 방법으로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이거 한 번만 해도 폰이 숨통이 트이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일곱 번째 방법, 배경화면도 가볍게. 혹시 스마트폰 배경화면이 움직이거나 너무 화려하진 않으신가요? 움직이는 라이브 배경화면은 스마트폰의 속도를 느리게 만드는 주범 중 하나입니다. 우리 스마트폰을 실용적으로 쓰려면 배경화면도 깔끔하고 단순하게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예쁜 꽃이나 풍경, 사진도 좋지만 움직이는 배경은 피해주세요. 정지된 사진 한 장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스마트폰이 조금 더 빠르게 작동할 수 있답니다. 여덟 번째 방법, 홈 화면 위젯 정리하기. 홈 화면의 달력, 날씨, 시계 등 여러 가지 위젯을 사용하고 계신가요? 위젯은 편리하지만 화면에 표시된 위젯이 많을수록 스마트폰에 더 많은 부담을 줍니다. 마치 책상 위에 여러 물건을 올려두면 복잡해지는 것처럼 위젯이 많을수록 스마트폰의 작업 부하가 늘어나 속도가 느려질 수 있어요. 이렇게 해보세요. 홈 화면에서 필요 없는 위젯을 꾹 길게 눌러주세요. 삭제 또는 제거 버튼이 뜨면 눌러주세요. 자주 확인하는 위젯 몇 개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정리해보세요. 훨씬 깔끔해지고 스마트폰도 가벼워질 거예요. 아홉 번째 방법, 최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앞에서 자동 업데이트는 꺼두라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중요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주기적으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제조사에서는 스마트폰의 성능을 개선하고 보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새로운 운영체제를 배포하는데요. 마치 자동차 엔진 오일을 교체하는 것처럼 스마트폰의 소프트웨어를 최신 상태로 유지하면 성능이 좋아지고 느려지는 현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안드로이드 기준. 설정 앱을 엽니다. 맨 아래로 내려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또는 시스템 업데이트를 누르세요. 다운로드 및 설치를 눌러 최신 업데이트가 있는지 확인하고 있으면 설치해주세요.
열 번째 방법, 정품 충전기 사용과 배터리 관리. 느려진 스마트폰의 원인 중 하나는 배터리일 수 있습니다. 배터리가 오래되거나 성능이 떨어지면 스마트폰 전체의 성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배터리 성능이 낮아지면 스마트폰이 스스로 속도를 줄여 배터리 소모를 늦추는 경우가 있거든요. 정품 충전기를 사용하고 너무 덥거나 추운 곳에 스마트폰을 두지 않는 등 배터리 관리에 신경 써주세요. 배터리 상태는 설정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도 쉬어야 다시 빨라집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방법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안 쓰는 앱 지우기, 사진 영상 정리, 저장 공간 정리, 자동 업데이트 꺼두기, 가끔 껐다 켜기, 캐시 삭제, 배경화면 간단하게, 위젯 정리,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배터리 관리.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스마트폰을 관리해주면 훨씬 가벼워지고 속도도 빨라집니다. 새 폰 안 사도 돼요. 지금 있는 폰 잘만 관리하면 이 년에서 삼 년 더 쓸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느려졌다고 낙담하지 마세요. 우리도 나이 들면 천천히 걷듯 폰도 조금 느려질 수 있지만 관리만 잘해주면 다시 빨라질 수 있습니다. 이거 정말 몰랐는데 하고 나니 새 폰 같네요. 이런 말씀 듣고 싶으시죠? 그럼 지금 이 영상 멈추지 마시고 바로 따라 해보세요. 천천히 하나씩 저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다른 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우리 어르신 여러분, 스마트하게 당당하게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